안녕하세요. 5학년 여러분. 즐거운 역사 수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몽골의 침입과 고려의 대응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저번 시간에 우리 거란의 침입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3차에 걸친 거란의 침입을 서희와 또 강감찬이 아주 잘 막아냈었는데, 이번 몽골의 침입도 과연 그럴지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사회책, 사회공책 준비하고요. 사회책은 42쪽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몽골 부족은 북방에 있는 유목민족이었어요. 유목민족은 가축이 먹을 만한 물과 풀밭을 찾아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동하는 민족인데 굉장히 말을 잘 썼겠죠. 이 말을 잘 쓰고 기동력이 좋다 보니까 전투력도 좋았고, 이 전투력을 바탕으로 해서 주변 나라를 점령하면서 제국을 넓혀갔는데 이것을 통일한 사람이 바로 칭기즈칸이라는 사람이에요. 칭기즈칸이라는 사람이 몽골 부족을 통일을 하고 그 다음에 원나라라는 큰 나라의 기틀을 세우게 됩니다. 이걸 몽골 제국이라고 하죠. 자, 칭기즈칸을 하나 그려주죠. 그냥 멋있는 남자 하나 그려주면 되겠어요. 대제국을 세운 남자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그냥 멋있는 남자 하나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좀 눈썹도 진하고, 그 다음에 수염도 이렇게 좀 많이 난 이런 남자를 그렸어요. 원숭이 같죠? 네. <laughs> 자, 이렇게 북방민족 특유의 모자도 하나 씌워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씌워주고, 그리고 옷도 입혀주면 완성! 이 친구랜다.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칭기즈칸입니다. 자, 몽골 제국의 토대를 마련한 원나라의 시조 칭기즈칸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원나라가 어느 정도로 강한 나라였을까? 한반도 지도를 하나 그려주죠. 한반도 지도를 하나 그려주고, 자, 원나라가 어느 정도였냐면 우리 위에 있는 이 중국 제국뿐만 아니라 유럽까지도, 아시아와 유럽을 통틀었던 엄청나게 큰 나라예요. 대단히 큰 나라고, 당시에서도 세계적으로 가장 강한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게 바로 몽골이에요. 몽골.
자, 고려 입장에서는 이 몽골이 어땠겠어요? 굉장히 부담스러웠겠죠? 엄청나게 큰 대제국인데다가 바로 국경을 맞닿아 있었기 때문에 이 국가와 잘 관계가 맺어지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사실 맨 처음에는 사이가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점점 점점 몽골의 힘이 커지면 커질수록 고려한테 물자를 바라기 시작했고 무엇인가를 자꾸 바치라고 했어요. 고려 입장에선 굉장히 거슬렸겠죠. 그러다가 몽골 사신이 고려와 몽골 그 사이에 국경에서 죽임을 당하는 일이 생겼는데 이걸 몽골이 고려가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쳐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몽골의 아주 지루한, 그 다음에 기나긴 침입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요것도 같이 한번 정리를 하시죠. 고려에 물자를 요구했고요. 자, 그리고 몽골 사신이 죽었어요. 죽음. 자, 몽골 사신 죽은 거 하나 그려줄까요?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고 X자. 죽었어요. 그죠? 자, 이걸 핑계로 해서 어떻게 했다? 고려에 침입했죠. 고려에 침입하기 시작했어요. 됐나요? 자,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 사회책이에요. 사회책에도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자, 몽골은 주변 나라에 물자를 많이 바칠 것을 요구했고, 고려에도 사신을 보내 물자를 바칠 것을 무리하게 요구했는데, 이후에 고려에 온 몽골의 사신이 돌아가는 길에 죽자 몽골은 이를 이유로 고려를 침입해 왔어요. 이게 몇 차 침입? 1차 침입이에요. 자, 이제 몽골이 어떤 식으로 침입을 해왔는지를 같이 한번 정리해 봅시다. 몽골의 침입 과정이에요. 자, 한반도 지도를 하나 다시 크게 그려줍시다. 한반도 지도를 이렇게 한번 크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섬들이 되게 중요한 섬들이 몇 개 있어요. 여기 원래 이 정도로 크진 않아요. 그냥 여러분들 잘 알게 쉽게 하라고 좀 크게 그린 거예요. 강화도고요. 인천 쪽에 있는 강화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제주도죠. 제주도. 요 섬들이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고려 국경은 한 요 정도였다는 거. 정확한 건 우리 여러분들 사회책 있죠? 사회책 보면서 같이 이해를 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곳마다 표시를 좀 해줄게요. 여기가 귀주고요. 우리가 그 유명한 귀주 대첩이 일어났던 귀주. 그 다음에 여기가 고려의 수도 개경입니다. 그 밑에 처인성이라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충주성이 있죠. 자, 요게 몽골의 침입 과정 중에 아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소를 먼저 한번 표현해 봤어요. 자, 몽골의 1차 침입 정리 한번 해보죠. 몽골이 몽골 사신이 죽었다는 것을 핑계 삼아서 1차로 침입을 했는데 그게 몇 년도냐? 몽골의 1차 침입, 아이고 미안합니다. 여기 1차 침입으로 바꿀게요. 1차 침입. 이게 몇 년도냐면 1231년이에요. 고려가 몽골의 1차 침입을 받고 어떻게 됐을까요? 잘 버텨냈을까요? 아니에요. 몽골이 워낙 셌기 때문에 파죽지세로 내려와서 개경을 금방 포위하고 함락시켜요. 고려의 수도인 개경이 포위되고 결국은 그 왕과 그 신하들, 당시에는 무신 정권이라는 신하들이 있었어요. 이 무신들이 난을 일으켜서 왕은 허수아비로 세우고 정권을 자기가 잡고 이렇게 마음대로 하고 있었는데, 하여튼 이 왕들과 이 무신들이 포위당한 상태에서 1차 침입에서는 몽골과 화해하기로, 그리고 강화를 맺기로. 강화라는 건 조약을 맺으면서, 같이 조약을 맺으면서 더 무역하겠다, 뭐 이런 강화거든요. 이런 걸 약속합니다. 강화 약속을 받아들이고 몽골이 물러가요. 그런데 당시 정권을 잡고 있던 최씨 무신 정권이 안 되겠다, 개경은 위험하니까 강화도로 가자. 그래서 강화도로 수도를 옮깁니다. 강화도로 수도를 옮겨요. 이게 1차 침입과 2차 침입 사이에 있었던 일이에요. 강화도, 천도. 천도라는 건 수도를 옮긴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강화도로 왜 옮겼을까요? 강화도는 아주 크지 않은 작은 섬이거든요. 그런데 왜 강화도로 옮겼을까? 생각해 봤나요? 자, 몽골군이 무엇을 타고 이동하는데 능했다고 했죠? 말. 말 타고 싸우는데 되게 능한 민족이었는데 반대로 어디에선 약했을까요? 육지에서는 강했지만 반대로 물에서는 약했겠죠? 자, 강화도 여기 보면 이곳이 다 어딥니까? 동해안 바다 지역이죠? 자, 바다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몽골이 이곳을 쳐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강화도로 쳐들어오려면 바다를 건너야 돼요. 바다에선 굉장히 약한데 바다를 건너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좀 불리하겠죠? 그래서 고려한테는 유리하고 몽골한테는 불리한 바다에 있는 섬을 수도로 결정을 한 거예요. 요것도 같이 정리해 주죠. 몽골군이 바다에서는 약했기 때문에 강화도로 수도를 옮긴 겁니다. 자, 이 소식을 들으니까 몽골군이 어떻게 하겠어요? 이런 건방진 것들 하고 또 쳐들어 내려오겠죠? 그게 몽골의 2차 침입이에요. 이게 몇 년도냐면 1232년입니다. 그러니까 몽골의 1차 침입이 있고 난 뒤에 거의 한 조금 있다가 1년 정도 지났다가 바로 2차 침입이 시작이 됐고요. 이 이후에 몽골은 물러갔다가 다시 침입하고 물러갔다가 다시 침입하고 이런 거를 반복을 했는데 몇 차 침입까지 있었냐? 몇 차까지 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9차. 9번의 침입을 했습니다. 이게 몇 년도냐면 1259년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로 따지자면 1차 침입부터 9차 침입까지 9번의 침입을 30년 동안 받은 거죠. 어마어마하게 고통을 겪었겠죠. 자, 우리나라는 거의 몽골한테 두드려 맞다시피 했어요. 고려는. 그 와중에서도 그나마 좀 잘 버티고 잘 싸웠던 곳이 처인성 전투와 충주성 전투예요. 자, 2차 침입 때 2차 침입 때 처인성에서 굉장히 잘 싸워가지고 몽골군의 장수를 죽임으로 하여 몽골군이 물러갈 수 있게 했던 전투가 처인성 전투고요. 그 다음에 5차 침입 때 충주성에서 또 목숨 걸고 백성들과 함께 같이 싸워서 국토를 막아냈던 이 충주성 전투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활약했던 분이 한 분 있어요. 이분이 누구냐면 김윤후라는 분이에요. 자, 이분 한번 그려줍시다. 자, 이분은 승려였어요. 승려인데 몽골이 침입하니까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든 싸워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백성들을 이끌고 싸웁니다. 아주 맹렬히 싸워서 몽골군과 열심히 싸워가지고 몽골군을 이렇게 물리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신 분이에요. 감히 우리나라를 쳐들어와? 하고요. 자, 이분은 또 화살도 잘 쐈다고 해요. 화살도 해주고. 이분이 열심히 싸운 덕분에 그래도 고려 백성들이 자존심을 조금 지킬 수가 있었겠죠. 2차 침입, 처인성, 5차 침입, 충주성 전투가 다 이 김윤후 장군, 또 김윤후가 이끈 전투 중에 하나입니다. 그야말로 간윤후죠. 간윤후. 자, 이처럼 김윤후를 비롯해서 고려 백성들은 뭐 끝까지 싸우기도 하고 또 버티기도 했지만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보자면 고려는 더 이상 몽골의 적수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강화도에도 이제 왕실이 갇혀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 강화도를 제외한 고려 전 국토는 몽골한테 거의 짓밟히다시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려가 항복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고려가 항복을 했고요. 그리고 개경으로 다시 천도를 합니다. 개경으로 다시 천도를 해요. 왜냐하면 강화도에 계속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항복을 했으니 개경으로 천도를 하죠. 그런데 그 와중에 최씨 무신정권의 호위무사 역할을 했던 삼별초라는 군대가 있었습니다. 이 삼별초가 끝까지 몽골군과 싸워요. 왜냐하면 몽골한테 우리가 무릎을 꿇을 수 없다 이러면서 끝까지 싸우거든요. 이게 삼별초의 항쟁이에요. 하지만 이걸 몽골군과 또 고려 군대가 같이 진압을 하면서 30년에 걸친 몽골의 침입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 삼별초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계속 싸웠냐? 강화도에 있다가 진도로 내려갔다가 마지막엔 제주도까지 가서 싸워서 결국은 완전히 몰살당하죠. 그러면서 이제 몽골의 침입이 끝나게 되는데, 거란 때와는 달리 어째 좀 분위기가 안 좋죠? 완전히 졌어요. 완패라고 봐도 사실상 무방합니다. 고려가 받은 피해가 무지막지해요. 우선은 가장 큰 피해는 뭐겠어요? 수많은 백성들이 죽거나 다쳤겠죠. 그리고 몽골로 끌려가기도 했어요. 자, 남자들 대부분은 병사들이었기 때문에 군사들로 많이 죽었겠죠. 자, 이 모습을 한번 그려줍시다. 이렇게 열심히 싸우다가 이제 세상을 떠난 분들. 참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불쌍하죠. 세상을 떠난 분들도 있고, 또 여자 같은 경우에는 공녀라고 해서 원나라에 팔려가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원나라 왕실 궁녀로 가든지 아니면 귀족들의 첩으로 가든지 이렇게 끌려가는 여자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 비극이죠. 그래서 고려 땅을 떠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떠나는 그 여자들이 참 많았어요. 요런 고려 여자들도 하나 그려주죠. 자, 공녀라고 해서 여자를 바친다 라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원나라가 고려를 아주 우습게 보고 그 다음에 굉장히 짓밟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또 어떤 피해가 있었을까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 오랜 역사 속에서 만들어졌던 여러 가지 문화재들이 소실됐어요. 저번 시간에 예전에 배웠던 우리 신라시대에 만들었던 황룡사 구층 목탑도 이때 불타서 없어졌습니다. 자, 황룡사 구층목탑이 불타는 모습 여러분들 하나 그려주죠. 이렇게 구층목탑이었죠. 자, 이렇게 아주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구층목탑이었는데 이때 불타서 없어져 버렸어요. 정말 슬픈 일이죠. 빨강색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불타서 없어졌다는 거. 자, 불도 그려주고. 자, 이때 황룡사 구층 목탑뿐만 아니라 초조대장경이라는 대장경도 없어지고 하여튼 온 국토가 난리가 났겠죠. 그래서 굉장히 큰 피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참 아쉬운 일이죠. 가장 큰 피해는 뭐냐? 바로 고려가 몽골의 간섭과 지배를 받게 됐다는 거예요. 몽골의 간섭과 지배를 받게 돼서 고려 왕은 고려에 있지 못하고 몽골에 가 있습니다. 몽골에 어렸을 때부터 가서 몽골어를 배우고 몽골 문화를 받아들여요. 그래서 고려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렇게 크다가 고려로 넘어오게 돼요. 완전히 몽골 사람을 만들어서 내려오기 때문에 거의 몽골의 속국처럼 몽골의 지배를 받게 되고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우리나라가 그래도 다행히 고려만의 문화를 잘 지켜가면서 버텨냈다는 것. 그래서 나중에 원나라, 중국의 속국이 되지 않고 끝까지 자기 문화를 지킨 나라로 남아냈다는 것. 그거는 그나마 다행인데 그 외적으로 보자면 정치적으로는 완전히 몽골의 지배를 받게 됐어요. 그래서 몽골이 승인한 왕, 그 다음에 이 왕은 몽골 사람, 몽골 여자와 반드시 결혼을 하게 되고, 그래서 거의 몽골의 속국처럼 지배를 받게 되는 상황이 옵니다. 우리나라에도 몽골 문화가 많이 퍼졌어요. 그래서 몽골 문화가 우리 고려 문화에도 굉장히 많이 퍼졌고 지금도 남아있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뭘까요? 요거 무슨 병 같나요? 술병 같죠? 맞아요. 소주 있죠? 소주가 몽골의 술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이 아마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쿠키 아니라 호떡. 호떡 있죠? 호떡, 호빵 이런 것들도 다 몽골 문화 중에 하나고요. 자, 그리고 우리 옛날 여자들 결혼할 때 요렇게 결혼할 때 요건 눈이고요. 요건 코, 요건 입인데 연지곤지 요렇게 찍죠? 그리고 족두리 쓰죠? 요것도 다 몽골 문화 중에 하나예요. 족두리, 연지곤지. 그러니까 이게 원래 우리 고유의 문화가 아니라 당시 몽골의 간섭과 지배를 받으면서 이렇게 몽골 문화가 스며들게 되었고, 그 이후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고려는 몽골의 지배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몽골의 침입과 고려의 대응이었어요. 사회책 다시 한번 밑줄 그으면서 정리하시죠. 몽골의 1차 침입 이후에 고려는 어디에서 어디로요? 도읍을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겼어요. 왜 옮겼어요? 몽골군이 바다에서는 조금 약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 귀주성이라든지 처인성이라든지 충주성에서 몽골군을 물리치기도 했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어? 오랜 전쟁으로 국토가 황폐해지고 수많은 사람이 죽거나 몽골의 포로로 끌려갔고요. 황룡사 구층목탑 등 문화재가 불타는 피해도 많이 입었죠. 결과적으로 육지에서 입은 피해가 너무 막대했기 때문에 전쟁을 더 이상 지속하기가 어려웠고, 고려의 왕과 일부 신하는 전쟁을 멈춘 조건으로 강화도에서 개경으로 다시 항복을 하면서 돌아왔고, 그 외에 삼별초라는 불리는 일부 군인들이 반발해서 강화도, 진도, 제주도까지 계속 싸웠으나 결국은 실패했죠. 자, 다행인 거 하나는 몽골의 침입을 받은 나라는 대부분 멸망하고 몽골로 흡수를 됐으나 우리 고려 같은 경우에는 끈질긴 항쟁과 외교적인 노력으로 나라를 유지할 수 있었고 나름의 고유의 문화도 지킬 수 있었다는 거. 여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씁쓸한 이야기죠. 자, 몽골이 워낙 많이 침입을 하고 또 이것을 방대한 내용을 좀 압축해서 공부를 하려다가 보니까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25분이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 집중해서 이야기 듣고 또 공책 정리하느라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너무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